포착된 아름다운 장면들을 저희에게 다시 재전송해주고 있는 순간인데요.
네.
이태리, 그리스 이쪽이 아주 쾌청한 날씨가 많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그런지 뭐 오늘따라 구름도 없어 보이고요.
마치 세계 지도를 보는 것처럼 지형이 그대로 적나라하게 드러나네요.
So we've been asking for your Hello from Earth questions, and we are thrilled to have received responses from all around the world.
그렇네요.
Here's the first question, and it goes to Rick.
Hello from Earth. My name's Courtney, and I'm from New Jersey. I just wanted to know, how do you and your friends and family cope with you not only being out of the state or out of the country, but out of this world? Thank you for everything you do.
우주에 대해 얼마나 궁금증을 해소할 수 있을지 지켜보겠습니다.
Courtney from New Jersey, that's a great question. We stay in touch with our family quite a bit while we're up here. We have we have email, we have a telephone where we can call them almost around the clock, and we have once a week, we have a video conferencing with our family and our friends. So we get to stay in touch with our family quite a bit while we're up here.
Hello, my name is Marifer. I'm sending this question from Mexico City. Dear astronauts, in a near future, will we be able to live in space? If so, in how many years?
Will we be able to live in space? Well, we have had folks living on board the International Space Station since the year two thousand. Every six months or so, we change the folks out. But we have had a constant human presence in orbit since the year two thousand. That's almost fourteen years now. So yes, we are able to live in space right now for short periods of time. But it's very hard on the body, and that's why we're up here right now. We're trying to figure out how can we make it safe for more folks to live up here? What do we have to do to stay healthy up here?
우주에서 삶은 이미 시작된 거네요.
And what do we have to do
네.
네.
once we get back to Earth to recover from this zero G or weightless environment?
Those are good questions. All right, well, right now we are approaching the coast of southern Chile and approaching sunset. We're preparing to capture that.
네, 우주에서의 아찔한 장면을 보고 나니까요. 저희가 영화 그래비티에서 봤던 상황들이 더 현실적으로 와닿기 시작했어요.
그렇죠.
제인 씨는 그 영화 보면서 뭐 궁금한 점 없으셨어요?
굉장히 흡사하죠. 저는 그 영화 보면서 이제 친구랑 뭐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거기 영화 내에서 산드라 블록이 소화기였나요? 이렇게 막 칙 하면서 이제 막 이동을 하잖아요.
네네.
근데 저게 우주에서 정말 가능한 일인지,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막 이렇게.
난 딱 보면서 안 돼.
소화기를 추진체 삼는 거 가능합니까, 박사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먼저 제가 여쭤볼게요.
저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해요.
글쎄, 저는 그런 고증을 거쳤기 때문에 왠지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는 이론적으로 추진체, 추진 시스템만 관해서는 어느 정도 맞긴 맞습니다. 근데 실제적으로 그 소화기가 우주선 내에 있던 게 아까 우주복이 찢어지는 것도 문제가 있다 그랬는데 그걸 우주 밖으로 들고 나가, 아니, 우주선 밖으로 들고 나갔을 경우에 그게 다 얼어붙고 작동을 안 하게 되기, 되기 때문에
네.
아.
이제 어, 믿고 안 믿고는 이제 여러분들에게 맡기겠는데요.
그 추진 뭐 원리에 대해서만 어느 정도 다 아시됩니다.
네. 그리고 그 우주선에서 밖으로 나와서 이렇게 유영을 하다가 만났던 가장 위험한 순간, 사실 우주 쓰레기 파편들이었거든요.
예.
얼마나 위험하길래 그렇게 하나, 우주정거장 하나를 부술 수도 있는지.
아까 영상자료에서 나왔듯이 그 한 육천 톤 정도의 우주 쓰레기, 저희가 이제 우주, 어, space debris나 junk라고 그래갖고 쓰레기나 이제 파편이라고 그러는데요. 그런 게 있는데 그래도 또 다행인 거는 우주가 상당히 넓습니다. 그래서 육천 톤이 있다고 치더라도 어느 정도 이렇게 어, 안전, 안전한 곳이고요.
네.
다만 이제 파편이 정면으로 오는 물체랑 부딪혔을 때는 상당히 그 타격이 와서 예를 들면 한 십 센티미터 정도의 물체가 우주선이랑 정, 정면으로 부딪힐 경우에 우주선에 치명적인 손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아. 네, 정면으로 만나면 위험하지만 사실 우주가 넓어서 확률이 높진 않다라는
맞습니다. 예.
근데 그 육천 톤 가운데 이렇게 지구로 떨어질 가능성은 없는 겁니까?
말씀이시군요.
있긴, 그러니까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지구에 들어온 운석이 그런 경우가 되겠고요.
예, 예.
근데 대부분은 저, 어, 지구로 들어올 때 대기권에서 다 타버립니다.
타버리죠.
예.
그 고도에 따라 다른데 이제 저궤도를 도는 위성은 저절로 떨어지는 경우가 있는데
네.
네.
고도가 높으면 좀 오래 돕니다. 그래서 우주 쓰레기가 되는 거죠.
어,
네. 아까
그런 여러 가지 뭐 위험들이 있는 우주 속에서 이제 아무래도 인간의 몸을 보호해주는 게 우주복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그 우주복이 정말 궁금하더라고요. 어떤 기능이 정확하게 있는지.
일단은 비싸겠다는 거는 확실한 것 같고, 예.
<laughs> 아, 얼마죠?
가격 안 물어보세요, 또?
시가로 말씀해 주세요.
아, 제가 조사한 바에 따르면 어, 미국과 러시아 우주복이 다른데 미국 우주복 같은 경우는 약 십억, 한 벌에 십억 이상 줘야 된다고 하고요.
예.
와.
러시아 쪽 우주복은 소콜이라고 부르는데 그렇게 가격이 알려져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천 년대 이후에 그 암시장에서 많이 거래가 됐다고 해요.
네.
단체 구입해도 십억이나 할까요?
<laughs> 단체 디스카운트는 안 되겠죠.
<laughs> 야, 십억이다.
우주복을 만약 입지 않고 나가게 된다면 어떤 참사가 벌어질까요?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될까요? 이렇게 될까요?
예, 많은 분들이 폭발할 거라고 생각하기가
네.
네.
쉬운데 실제로 그렇지는 않다고 그래요.
예.
그 실험 결과 그리고 실제 사고 사례를 통해서 보니까 어, 기압이 낮아지면은 어, 어, 액체 끓는 점이 낮아지기 때문에 피가 끓어, 어, 끓기 때문에 이렇게 죽게 된다.
어,
아.
이렇게 보고가 되어 있습니다.
상상만 해도 끔찍합니다.
그런데 그때까지 걸리는 시간이 한 일 분까지
무서워요.
일 분!
걸린다고 해요.
아, 일 분이요?
예, 그래서 어, 우주 공간에 노출이 되더라도 약 몇 초, 한 십오 초간, 이십 초간은 의식도 있고
아니, 빨리 의식을 잊어버리고.
그렇다고.
차라리